삼구오.
三九五打包吗？
是打包。
好的。
啊，这个这个不用了。
拿杯套吗？
嗯嗯嗯，
这个还要吗？
不用了，不要了是吧？谢谢。 오늘은 저희 집에서 차 타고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가면 있는 주하이라는 곳에 여행을 갈 거예요. 주하이는 광동성에 위치하고 있고요. 심천이랑 같은. 그리고 여기가 유명한 게 어온천이라고 옛날에 임금님들이 다녔던 온천이라고 유명한 곳이 있더라고요. 근데 컨셉은 굉장히 일본 온천스러운 느낌이 나던데 한번 거기 가보려고요. 이 날씨가 딱 온천하기에도 괜찮은 날씨 같아가지고 커피 하나 사들고 오늘 거기 갑니다. 문을 어떻게 열지? 되게 핑크 같았겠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이 봄 날씨거든요. 지금 여기가 일월 중순쯤, 초중순쯤 되는데 한국이랑 비슷한 위도에 있는 대부분 나라들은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잖아요. 겨울 날씨. 근데 여기는 굳이 따지자면 아열대 날씨예요. 지금이 날씨가 가장 좋고 우리나라로 치자면은 봄, 가을 날씨 정도 됩니다. 그래서 꽃이 예쁘게 피어 있고. 일로 들어가는 거야?
어.
오. 도착을 했어요.
했어요.
찍지 말라고.
했어요.
원천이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말로는 어온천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중국 최초 일본식 온천이라고, 온천이라고 하는데, 아, 노천 온천이라고 하는데 너무 규모도 크고 찾아봤더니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일본식 노천 온천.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laughs> 짜증나. 자리가 되게 넓다, 그지? 주차 자리가. 주차를 했고 가봅시다. 근데 사투리 진짜 심하다, 저 사람들.
완전 사투리지.
응, 한 개도 못 알아듣겠다. 보다. 무슨 놀이동산처럼 돼 있네?
어?
무슨 놀이동산처럼 돼 있어. 에버랜드 이런 느낌으로. 응. 你好。
你好。
两位。
两位。
帮两位拍一个照，早餐温泉刷脸啊。有开车吗？
可以有有
有开车写一下出来啊。
呃，
手机号码也留一个。
停车呢免费吗？
是的，免费停车。
啊啊，
这是两位的物品，今天的晚餐券，啊，大餐庙会啊，凭票进，凭票进场，六点钟开始，十点钟结束。
晚餐啊啊啊，嗯嗯嗯嗯，
单车券、烟花券跟游戏券两张房卡。
啊，好的，没有，这是第一次的。
啊，之前有来过吗？没有来，第一次来。
嗯嗯
呃，您住的酒店叫云来客栈啊，住的这里啊。
嗯，啊啊啊
然后我们现在的位置在办理大厅，等一下坐地平车去到门口啊，啊，可以先去酒店那边休息一下先。
啊啊啊啊啊
然后这个晚餐就六六点钟开始，
啊啊啊
就在酒店一楼有一个入口的啊。
啊，
凭票进场就记得拿去。
嗯
单车券，绿道单车骑单车的，有单人、双人、四人单车都有。
嗯，啊啊啊啊
早上九点到晚上的，呃，下午的五点，朝九晚五啊。
啊，嗯嗯，那餐厅呢在哪里呢？
餐厅，哦，晚餐这一边都是，呃，有几条街，几条街，呃，这个是烟花券，今天晚上八点到十一点领烟花棒。
嗯，晚餐，嗯，这一边哦啊啊啊啊啊哦哦，好的好的，그거 꽃 불, 불꽃놀이 하나 봐.
무슨 방? 아,
游戏券，娱乐圈玩游戏，八点到十一点的，今天晚上的啊。
嗯嗯，八点到十一点，哦哦好的，
啊，或者去庙会里面玩也可以，庙会是六点钟开始，一样通用的啊。
哦哦哦好的，
两张房卡，嗯，早餐刷脸，七点半到十二点一次性进入啊，就呃走过来一分钟，一分钟左右。
嗯好的，哦哦好的好的，嗯，走路一分钟吗？
是的，呃，温泉的话，三个汤区都可以去，刷脸进就可以了，无限次进出，退房之前有效啊，明天一点钟之前有效，一点钟退房。
哦哦哦，嗯嗯嗯嗯嗯嗯嗯，一点钟，哦哦
啊，退房在云来客栈前台那边退房就可以了哦，知道一下不能吸烟就可以了啊。
哦哦哦哦哦哦，
와.
嗯
네.
嗯，
小心踩脚。
小心。 음, 좋다. 자동문. <laughs> 아, 이렇게 다 적혀있네.
어,
幺三六入住，幺三六。
대박, 대박, 대박.
아, 속이 너무 좋은데?
진짜. 이렇게 생긴 방들이 그 상방들인가 봐.
아, 여기 좀 더 좋은 방이야.
어.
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요. 밑에는 아무것도 없네. 밑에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신을 수 있는 슬리퍼 같은 거. 슬리퍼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슬리퍼. 이 어메니티들, 우와, 빗이랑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칫솔 치약이고요. 면도기, 물 두 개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화장실, 화장실 변기 있고 샤워실이 이렇게 있고요. 기본적으로 샴푸라든지 바디워시라든지 이런 건 있어요. 우리 옛날에 딱 그 온천 느낌. 근데 굉장히 깨끗해요. 보면. 차 마실 수 있는 다기 세트 그리고 준비되어 있고, 여기 밑에 보면은 냉장고가 있네요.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습니다. 캐리어 놓을 수 있는 칸이 있고요. 침대. 엄청 깨끗하고 진짜 딱 그 일본 온천 느낌. 티비, 티비 오래된 것 같고 되게 앤티크한 이런 시계가 있네. 여기가 이제 대망 하이라이트. 이렇게 다다미실 같은 게 하나가 이렇게 있거든요. 중국식 다기 세트 있잖아요. 차 마실 수 있는 다기 세트 이런 거 준비되어 있고, 우리는 차는 안 마실 것 같고 우리는 여기서 술을 마실 것 같긴 한데 진짜 딱 그 발 놓고 딱 앉을 수 있는 다다미가 있어요. 사실 요거 때문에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거든요. 그리고 밖엔 이렇게 그 꾸며놓은 정원이 보이는데 되게 예쁘네요. 저희 이렇게 옷 갈아입었어요.
이거 해야 돼.
어떻게?
이라시짜이마세.
이게 약간 이, 이런 옷을 뭐라 한다 했지?
유카타.
유카타. 유카타가 여기 있어가지고 이렇게 입어봤거든요. 저는 이 남편 거는 이, 이게 위에 이렇게 있는 게 괜찮은데 제 거는 너무 디자인 촌스러워요. 이거 한번 봐주세요.
하나도 안 촌스럽다. 뭐하노?
그래가지고 입기가 조금 민망스러울 정도인데 한번 봐주세요, 이거. 응, 봐봐.
아무렇지도 않다.
이거 별로잖아요. 이거 무슨 아니.
바꿔 입을래?
요렇게 입고 안에는 지금 수영복을 입었거든요. 그 온천 안에서 수영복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수영복 입고 이렇게 유카타 입고 지금 온천으로 가보겠습니다. 신났다. 응?
아, 자기야.
응?
객장 게스트만 들어갈 수 있는 그게 있나 보네.
어. 어, 그러네.
온천이.
그래, 저기 저기야. 근데 이 사람, 저 사람들이랑 우리 옷이 다르잖아. 근데 저건 무조건 이 옷 맞는 것 같거든?
아, 그냥 위에만 되네, 이거는.
근데 내 건 너무 촌스럽지?
아니, 나 여기가 여기 먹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사진. 어, 이렇게 하면 내가 나오네. 그 건물은 일본식 온천 같은데 또 이 안에는 완전 수영장이네요. 근데 항온이라고 되어 있어. 온도가 뭔가 유지가 되는 그런 데인가 봐. 온천존도 있고.
여기가 이제 온천, 저 오른쪽에도 온천.
어. 아. 이렇게 누워서 핫스톤 할 수 있는 데도 있어요.
엄청 넓죠? 크고. 족욕탕이네, 족욕탕.
나 사람들이 왜 그 진짜 너무 커서 다 돌아볼 수 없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어. 어. 탕이네, 호코탕. 와. 아, 이게 마사지야?
봐봐, 구십팔 원.
어디?
다 사십오 분 구십팔 원이니까.
사십오 분 구십팔 원이네.
그러니까 이런 데서 하는 거 치고는 싸지.
그러네.
어, 끓고 있어, 끓고 있어. 조심하래, 뜨겁대. 이, 이 물을 끓이는 게 저쪽으로 흘러가고 있어.
어. 그 얘를, 얘가 여기로 가는구나. 요렇게. 어.
썬타인가? 썬타이 선.
산허.
어.
짠. <laughs> 저희가 지금 들어와 있는 곳은 소금탕이에요. 소금탕. 처음에 약간 따끈따끈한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했는데 적응되니까 너무 따뜻하고 좋네.
어, 근데 나 먹, 먹어봤는데 소금 맛 안 나.
소금 안 나?
어.
그럼 나 따끈따끈한 거 기분 탓이야?
그 뜨거워서 그렇다. <laughs>
디저트. 근데 사람들 고르는 걸로 나도 똑같이 하려고.
음.
奶冻不要这么多，还有加紫米，呃，也可以啊，嗯，够了。
啊，帮我来这个椰奶冻，
你要椰奶还是烧煎？
加上这个紫米，是是。
你看椰奶。
하나 해서 갈라 먹자.
나 안 먹어.
<laughs> 아, 짜증.
내 위에 올린 거?
무슨 쌀 같아, 쌀. 보라색 쌀. 아, 왜 이래 이상하게 생겼네.
그, 그, 녹차 커피네.
커피? 나 이거 먹을래. 이거 자기 먹어.
<laughs> 미쳤나봐.
<laughs> 이거 원앙차도 있다. 밀크티 커피.
응.
어, 유엔웨이 커피로 먹어보자.
개 많이 나오면 웃기겠다.
딱 이 양에 맞게 나오네. 음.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여기 컨셉별 탕이 있거든요. 여기 탕은 미용, 얼굴 관리 이런 탕이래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박.
들어가 보자. 뜨거, 아, 안 뜨겁네. 하나도 안 뜨겁다.
아까랑 비슷한.
여기 바로 옆에는 혈액순환 탕이 있거든요. 그 혈액순환 탕에 사람들이 좀 많이 모여있네요. 이렇게.
어, 근데, 어.
자기 뭐? 여기가 지금 감기 예방차, 그 다음에 다이어트 차. 다이어트 할래.
이게 지엠페이야?
이거 오래 사는 차래.
이게 지엠페이야? 오래 사는 거 됐다.
어, 지엠페이.
지엠페이 먼저 하라.
<laughs> 나 지엠페이 할래.
우리는, 아니, 저기 저거 레이디스 케어 하라고.
아, 싫어. 나 지엠페이 할 거라고. 아, 이거 들고 아로마탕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 다이어트 탕은 맛이 없어요. 역시 다이어트는 힘든 거야.
근데 진짜 맛없지?
어. 다이어트가 쉬웠으면 누구나 다 다이어트 했겠지?
<clears throat>
카스톤 자리를 찾았거든요. 이불을 깔았습니다. 너무 야하다.
누가?
나.
<laughs>
<laughs> 나 아니야?
자기는 아니야 해. 여러분, 여기 핫스톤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는 지상 천국이 따로 없네요. 여기 탕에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이게 전세 내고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나 미쳤어. 동생
여기 하-, 들어오면은 온천이랑 밥이랑 숙소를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쿠폰을 많이 주거든요. 이 쿠폰이 바로 저녁 먹으러 갈 때 사용하는 쿠폰입니다. 요거 들고 지금 밥 먹으러 갈 거고요. 요렇게 생긴 쿠폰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불꽃놀이 보러 갈 때 사용하는 쿠폰입니다. 요거는 자전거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거든요.
게임.
아, 게임. 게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에요. 총 열 장을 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안에 있는 동안 열 개의 놀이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놀이기구 타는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뭐 전통 게임 같은 거, 어, 전통 게임 같은 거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임, 게임 하는 거야, 게임.
한번 나가볼게요. 여기다.
이거 뭐지?
줘봐.
이거 뭐야?
몰라.
아, 이거 갖고 있으면 막 돌아다닐 수 있나 보네.
아, 마패 같은 건가? 마패.
在这里贴个贴纸。
所以给你看，이거 내가 그냥 하고 있는 건가?
没给，上吧。他有你微信？没有。
어, 이거 그건가 봐. 판박이.
아, 근데.
이게 몸에 안 좋은데? 아, 신기하다.
와, 분위기 진짜 개미쳤다. 나 하나.
응?
그리고 젓가락만.
어, 자기 그릇이 왜 더 하얘? 내 그릇은 누렇고. 이렇게 접시를 들고 다니면서 여기에 보이는 많은 식당들 있잖아요. 거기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 퍼가지고 그냥 먹으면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시시해. 이게 아까 옆 사람이 하는 거를 대충 좀 봤는데 파를 올리고 시엔라 이렇게 조금 조금씩 먹기가 너무 좋네요. 맥주가 있어가지고 가져가 왔어. 이게 이름이 뭐지? 블루리본? 뭐야 이게?
응. 몰라, 이거 여기 있어, 있어.
란따이. 란따이가 블루리본인데?
먹자.
타코 있어요, 타코.
一个两个，
음, 저, 这两个，这两个。
好，放在这里可以了。慢用，好吃再来拿啊，吃到开开心心的啊。
谢谢。啊，谢谢。
비프 케사디아랑 이건 치킨, 치킨 타코.
음. 치킨 타코. 어,
멕시코 맛이 아니고 제 애기들 좋아하는 달달한 맛이.
음. 아, 그럼 나 좋아하겠다.
이런 맛. 나쁘지 않아.
어.
아, 이거 저번에 우리 여기서 봤지? 샥스핀 홍콩에서 파는 거 있었잖아.
진짜?
韭菜，
맞아.
그치?
응. 제일 좋아하는 군만두다.
어, 이거 하나 먹어볼까? 这一份。呃，这两呃，煎饺两个，两个。
煎饺。
这好，
이거 뭐 넣으면 맛있지?
응.
这个怎怎么吃？要放什么？
怎么怎么吃呢？
这饭
아,
아,
麻油，
아.
음.
好，我再去。
이거 shark's fin 수프.
어.
근데 아마 진짜 shark's fin이 아닐 거고요.
음.
원래도 shark's fin이 핀이 무맛이라는 말이 있어.
아.
그래서 아마 비슷한 식감을 내는 걸로 해서 만들었을 가능성이 난 좀 있다고 보고.
음. 어.
이렇게 젤리처럼 해가지고 먹더라고. 나 안 먹어봤어.
어. 궁금하다. 먹어봐. 어떤데?
맛이 약간 시큼한 게살 스프 느낌?
아.
시큼하고 뜨끈하니 괜찮은데?
어. 음.
맛있어.
谢谢. 여기, 여기 연어가 너무 맛있다 해가지고 지금 줄을 한 십 분 서가지고 연어를 받아왔거든요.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연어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근데. 다섯 개씩밖에 안 주더라고.
맛있어.
맛있어? 이것 하면서 실패했나?
어, 너무.
응. 이렇게 음료 코너도 있어요. 하얼빈 맥주, 제가 아까 먹었던 블루리본 맥주, 차 종류도 있고, 버드와이저, 그 다음에 콜라, 콜라. 밑에는 뭐지? 파인애플 음료인가?
感觉不咋地。加一加一个。 됐다.
됐다.
야, 젓가락 하나.
응.
와, 저기 있을 거 다 있어. 완자.
진짜, 어.
맛, 게맛살.
응. 가져온 재료를 저렇게 드리면은 저렇게 끓여주시거든요. 마라, 칭탕, 토마토 요렇게 세 개 중에 골라가지고 국물을 골라가지고 담가서 먹으면 되는 형식이에요.
<laughs> 네, 뭐 해달라 했어?
아, 是是是是。
这什么汤？
마 마라 마 마라.
깐지 많이 먹자.
아, 谢谢.
여러분, 이거 돼지 파티가 일곱 시 반에 한다고 해가지고 이걸 찾고 있었는데 못 찾았는데 이렇게 끝나 있네요. 밥 먹고 나왔는데 이렇게 뭔가 그 흔적을 남길 수 있는 자리가 있어가지고 글을 한번 써보려고요. 오늘부터 영원히 지금까지는 행복 안 했다 이거예요?
카이신.
됐어요.
중간에 한 번 될 거다 어차피 얘네가.
됐다.
예쁘다 그치?
어.
네. 자, 지금 하늘에는 신년을 맞이하는 폭죽이 터지고 있습니다. 퍼버벙 퍼벙펑.
오, 오, 뭐야, 뭐야.
뷰, 뷰, 뷰.
근데 왜 위로 뭔가 빵 한 방 할 것 같은데 아, 절대 안 돼.
터지지 이제. 펑펑펑.
아,
어, 방금 푸른 뱀의 해를 축하하는 폭죽이 터지고 있습니다. 다들 박수.
아, 너무 예쁘다.
끝납니다.
중국에서 갔던 곳 중에서 나는 거의 최고야.
거의 최고야.
응.
비견될 만한 곳도 없어. 그냥 여기가 최고야.
어.
심천공항 vs 여기.
십정공항?
응.
공항이 왜 나와, 근데?
공항 좋아하잖아.
여기지.
<laughs>